아까 그런 질문도 해주셨죠. 남들한테 어떻게 이제 학당을 권해야 되는가, 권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욕심과 양심이 이제 좀 이제 섞여서 나가니까 걱정도 되시고 하나 본데, 남한테 육바라밀 권하고 뭐 학당 공부를 권하고 하는 것도 포함해서 학당에서는 멘토를 또 하게 유도하잖아요. 공부 과정상. 그 멘토라는 게 또 남한테 지도를 하는 거잖아요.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따로 이 육바라밀 공부랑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육바라밀 공부를 더 정밀하게 하시라고 멘토를 권해드리거든요. 마찬가지로 또 남한테 이렇게 이런 도를 전한다 하는 것도 육바라밀 공부를 정밀하게 하는 과정에서 생각해 보세요. 답이 나오실 겁니다. 육바라밀에 맞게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육바라밀 공부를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남한테도 내 양심에서 좋은 건 나누고 싶어서 권하게 되는 거고, 그 양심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다가 권하게 되는 건데, 여기까지가 좋다라고 판단하셔서 그 나머지 육바라밀을 소홀히 해버리시면 문제가 반드시 생기죠. 권하고도 서로 안 좋아집니다. 저도 욕먹고 같이. 왜 이놈이 자꾸 떠들어가지고 이런 일이 생겼다 해서 저까지 욕먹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죽어야 끝나지 하고 뭔가 이렇게 제 유튜브 때문에 피해보신 분도 나올 거예요, 분명히. 가족 중에 한 분이 이것만 계속 틀어매고 듣고 계시면 다른 한 분은 되게 힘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누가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오늘 또 참나 얘기하냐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까지 생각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것까지 해서 육바라밀입니다. 그러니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공부 외에 별도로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지 않으면서 도를, 진리를 전하면서 그 사람 입장도 헤아리면서 전체가 육바라밀 공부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라고 생각하고 접근해 보세요. 그러면 욕심을 안 내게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만 다하고 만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욕심이 목표라면요. 반드시 학당 공부를 뭐 인정받겠다든가 학당에 한번 데리고 가겠다든가 만약에 이런 목표로 얘기를 하신다면 성공 실패가 아니겠죠. 그 이야기에서 안 통하고 안전해지면 실패, 대화가 실패, 나 뭐 한 거니 이게 되고 오히려 안 좋은 감정만 생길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아니라 육바라밀 공부의 일환으로 생각해 보세요. 남하고 대화하는 거고 이왕이면 그 대화 안에 도를 좀 더 넣어서 대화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학당 강의의 가르침이나 학당 자체를 뭐 전에도 보고 이런 단체가 있다 아니면 이런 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 보시고 상대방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시, 먼저 상대방한테 이런 진리를 전해준다는 상대방이 나 같아서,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을 잘 헤아리면서 전해주는 요거는 보시바라밀에 들어갈 거고, 지계, 그래도 룰을 지켜야 돼요. 상대방이 묻지 않는 거를 굳이 먼저 얘기하시면 여러분 아무래도 일방적인 말이 돼요. 그렇죠? 묻지 않았는데 얘기하면 별로 좋지 않지 않으세요? 여러분도? 이런 게 있어. 안 물었잖아요, 내가. 그래도 내가 안 물었잖아요. 그럼 말을 그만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더 하면 내가 이제 피해를 봤다고 생각할 수가 있죠. 나 거기에 대해 안 물었는데? 그런 거죠. 안 물안궁 그러잖아요. 안 물어봤다. 나 안 궁금하다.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본식입니다. 보살도에. 물어봤을 때 얘기해 주는 게 본식이에요. 그것도 관심이 있는 그만큼. 한번 물어봤다고 걸렸다 하고 계속 얘기하면 다시는 아마 여러분 근처에서 멀리 떨어져 있겠죠. 가까이 안 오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게 지계죠. 보시도 있고 이 안에는 지계도 있고 룰을 지켜주는 거. 안 물어봤으면 얘기 안 하자. 하지 말자. 스스로 좀 다짐하실 필요가 있죠. 나도 싫지 않드냐 이거죠. 나도 하지 말자. 그러니까 제일 좋은 어떤 권하는 방법은 요즘 학당은 유튜브가 많으니까 유튜브 하나 권해보는 게 제일 좋죠. 거기서 뭔가 좋은 거 얻었다고 하면 딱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궁금해하는 만큼 얘기 나누고 딱 끊는 게 좋아요. 보살도는 요 끊길 잘해야 됩니다. 내가 딱 쿨하게 털어야 돼요. 지저분하게 매달리지 마시고 딱 쿨하게. 관심 없는 척. 그래야 상대방이 또 물어보면 거기에 맞춰서. 안색 봐가면서. 안색 봐가면서가 보시고 나눔이고 지계가 선 안 넘는 거죠. 요게 그냥 이거는 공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사람이 막 꼬셔졌다 안 꼬셔졌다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대화 나누는 게 육바라밀에 맞는 공부니까 공부를 잘하고 끝낸 게 되죠. 넘어왔다 안 넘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나는 육바라밀을 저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육바라밀을 최대한 구현했다. 보시도 했고 지계도 했다. 인욕도 했다. 상대방 입장을 내가 충분히 수긍하고 받아들였다. 정진, 나와 상대방 모두를 잘 되게 하려고 난 최선을 다했다. 그런 뿌듯함이 있으면 된 거죠. 여러분 공부를 계속 닦으세요. 육바라밀을 닦으실 연구만 하세요. 그러면 선정, 그 대화 중간에 욕망에 안 휘둘리고 편견에 안 휘둘리고 깨어 있었는가. 요게 핵심입니다. 감정에 안 휘둘리고 편견에 안 휘둘리고 깨어서 육바라밀을 계속 진행할 정도로 나는 깨어 있었는가. 이 지금 방금 대화나 이런 관계를 통해서 나는 깨어 있었는가. 그리고 반야. 내가 지금 상대방한테 전한 정보들은 정말 자명한 정보인지 한번 더 꼼꼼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죠. 지금 이 6개에 다 찜찜하지 않게 자명하게 그래도 처리했으면 그냥 그 대화가 아주 훌륭한 거예요. 상대방과 나는 잠깐의 대화라도요. 여러분 도를 펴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공부가 되셨고 여러분의 육바라밀 실력이 늘었고 육바라밀을 구현했고 상대방도 육바라밀 혜택을 봤으면 된 거죠.
더 기대하지 마시고 보살은 여기서 있고 방금 좋은 작품 하나 만들었다 하고 또 내려놓고 계시는 게 좋아요. 자꾸 상대방한테 여기서 더 나가려고 하는 건 욕심 아닙니까? 더 어떻게 해보고 싶은 건 욕심 아닌가요? 내 말 듣게 만들고 싶다. 이 좋은 걸 같이 해야겠다. 이것도 욕심이에요. 본인이 지금 혼자 좋으신 거지. 상대방 기분은 그게 아닌데요. 꼭 어떻게 들으면 이 얘기가 만약에 밖에 나가면 학당은 아주 사람 꼬시는 법까지 정확히 가르치더라. <laughs> 전도 방법까지 아주 뭐 어디 이상으로 하더라 이런 게 아니고 공부하는 법이에요. 공부하는 법. 정말 뭐 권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것마저도 이 공부로서 하시라. 멘토 할 때도 그래요. 멘토들도 지금 학당 멘토가 다 이런다는 게 아닙니다. 저도 학당 멘토도 공부하는 중이니까 이런 방향으로 가라고 저도 계속 지도하고 있고 같이 노력하고 있는 거지. 지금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학당의 멘토가 지향하는 그 멘토법도 내용도 자명해야 되지만 전달하는 방식도 자명해야 되거든요. 보시, 상대방이 지금 뭘 궁금해하는지, 왜 뭐가 답답한지 이해를 해야 돼요. 지계, 상대방이 묻는 데 대해서만 답을 해야죠. 피해를 주면 안 되죠. 상대방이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지 않는 선에서 인욕, 상대방의 입장을 수용해 가면서 나는 왜 저렇게 생각하지? 이러면 이제 대화 불가잖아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이게 인욕이에요. 그걸 받아들여주는 거, 수용해주는 거. 인욕은요, 칼날 인자입니다. 칼날이에요. 마음에 칼날도 품는 그 정신이 인욕이에요. 심장으로 칼도 받아들이는 게 인욕이라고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아주 그냥 가슴 아프고 날 찢어놓는 거라 하더라도 내가 진리면 수긍해야 되는 그걸 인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그런 마음을 먹었다는 건 진리죠. 이미 일어난 그 사실이잖아요. 상대방이 이런 마음을 먹고 있다. 요거는 지금 이미 그 정해진 일 아닙니까? 그럼 제가 수용해야죠. 이걸 바꿀 수는 없잖아요. 앞으로 바뀔 수는 있지만 지금 기왕에 그런 마음을 먹었다 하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수긍을 해야죠. 그러면서 받아들이고 예, 정진. 그래도 중간에 후퇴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힘들더라도 양심을 더 전해보려고 노력하시는 거고. 근데 노력하는 거랑 아까 선을 넘어도 된다는 거랑은 이게 같이 보셔야 됩니다. 따로 보시면 안 돼요. 나 노력한다는 거기에 취해버리시면 선을 넘어버릴 거 아니에요. 육바라밀 6개가 다 맞지 않으면요, 무조건 잘못되게 돼 있어요. 좋은 의도로 했지만 뭔가 상처를 남기게 돼 있어요. 이게 참 무서운 공식 아닙니까? 대신에 이 공식만 알면 된다는 거잖아요. 6개밖에 안 돼요. 한 55개 정도 공식이 있다면 힘드시겠죠? 언제 50개를 체크하고 있어요. 그래서 6개. 그중에 성실은 빼도 좋아요. 왜냐하면 나머지 항목들이 괜찮다면 성실은 이미 들어있는 거니까. 그래서 맹자도 더 줄여주려고 신을 빼고 사단만 얘기하잖아요. 이 4개를 열심히 하는데 성실이 이미 들어있는 거잖아요.
이걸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미 깨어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더 줄이면 4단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튼 6개, 그래봤자 6개니까 6개를 <laughs> 한번 점검하시면서 깨어서 나 평소에 선정 뭐 12시간 들어 24시간 들어 다 의미 없습니다. 말할 때 깨어있느냐가 중요해요. 학당에서 강조하는 이 깨어있음 선정은요. 6바라밀 선이잖아요. 양심선이잖아요. 양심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깨어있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상할 때는요, 쉬워요. 왜냐하면 에고를 다 놔버리니까 그때는 참나랑 하나로 있는 상태니까 그때는 잡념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건 오히려 쉬운데 더 어려운 거는 이제 생각을 일으키고 말을 하고 남하고 관계를 맺어야 할 때예요. 그때 깨어있기는 어렵습니다. 그때는 카르마에 끌려가 버려요, 사람들이. 아예 에고가 작동 안 할 때는 쉬운데 진공 상태에서는 쉽죠. 그런데 많은 변수들이 들어와 버리면요, 깨져버린다니까요, 깨어있음이. 그러니까 속 시끄러워지니까 더 깊은 산으로, 더 깊은 산으로. 중생을 떠나서 더 멀리 들어가고 싶어지는 거예요. 중생들 하나만 다녀가면 속이 시끄러워집니다. 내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하면서 또 더 깊은 삼매. 그러니까 삼매만 추구하다 보면 선이 잘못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선은 대승선. 대승선은 중생과 이렇게 울고 웃고 떠드는 이 자체가 다 참나의 작용이다라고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생 속에서 사람들하고 시비를 가리는 그 중에도 깨어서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를 꼼꼼히 체크할 수 있는 그 깨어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육바라밀을 안 놓치는 깨어있음, 그거를 갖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몰라 괜찮아를 계속 하시라는 게 계속 하셔야 남하고 얘기하는 중에도 몰라 괜찮아를 수시로 해야 깨어있음의 수준이 일정 수준이 유지되면서 감정으로부터 초연해지고 편견으로부터 초연해져서 육바라밀을 구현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깊은데 혼자서 깊은 삼매 들어가는 것도 좋은 일이에요. 그거는 그 자체로는 좋은데 그것만을 선이라고 해버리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때보다는 사실 남하고 얘기할 때가 더 많거든요, 시간이. 그럼 그 시간 동안 못 깨어있고 남들 다 떠난 뒤에야 깨어있으면 그 선은 이 대승선이 못 된다는 겁니다. 모든 게 참나의 작용이란 말하고 안 맞잖아요. 모든 게 참나의 작용이라고 깨달았다면서 하는 거는 깨어있지 못하다면 이걸 참나의 작용으로 보고 있지 않다면 지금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관계 맺고 하는 이거는 깨어서 못하면서 일체는 참나의 작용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말한 대로 일치해서 살자는 거죠. 말한 대로, 거기 말과 일치해서. 그러니까 깨달은 진리가 일체가 참나의 작용이라면 나도 거기에 맞게 살아야죠.